다운로드 방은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라고 하는 이름을 가져요. 저 주소가 다운로드라는 방 이름이에요. 그러면 내 이름은 어디냐? 내 주소는 D의 내 방이죠.
뒤에 내 방.
그러면 이놈을 D의 내 방으로 가져가고 싶어요.
예.
그걸 해보는 거예요. D의 내 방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 여러분 스마트폰 연결하면 여러분 스마트폰에 가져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지요? 똑같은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컴퓨터에서 컴퓨터로 옮기는 방법, 컴퓨터에 있는 것을 스마트폰으로 가져가는 방법.
음. 예, 예,
자, 요거를 어디로 가져가자고요? 내 방으로 가져가요. 그러니까 지금 저 다운로드라는 놈이 엄마를 다 포함하고 있으니까 내가 내 컴퓨터를 들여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얘가 다 꽉 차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를 잠깐만 줄여요.
두 개.
줄이니까 이만큼 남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요? 마우스 자꾸 옆으로 씩 옮겨요. 옮겨지죠? 왼쪽에 내 컴퓨터 있어요? 없어요?
음.
됐죠? 두 개 나왔죠? 오른쪽 마우스 짱. 조금 전에 배운 거죠, 다? 그 다음에 D 드라이브 더블 클릭, 내 방을 찾아요. 자, 이쪽은 D 드라이브의 이한규, 이쪽은 다운로드 그대로 있죠?
예.
다운로드에 있는 놈 요거를 끄집어다가 어디다 옮겨고요? 내 방에다 가져가. 끌어다 놔. 마우스 누르고 놓지 마세요. 그리고 끌어다가 내 방에다가 딱 손을 놔요. 배경화면 생겼습니까? 안 생겼습니까? 생겼죠? 내 방이잖아요. D 드라이버 이한규. 여러분 방은 D 드라이버 자기 이름이죠?
네.
<laughs>
못 눌렀어요.
아, 이거는 지금 다운로드죠. 요거를 해야, 이걸 눌러서 내 방이 D 드라이브잖아요. 그죠? 이거죠? 자, 근데 겹쳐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까 배운 대로 오른쪽 마우스 누르니까 아, 바둑판으로 해달래. 생겼죠? 요건 다운로드 끌어다가 띵 생겼죠?
네.
네, 잘하셨어요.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창정렬 세로 바둑판식 세로. 네, 두 개 생겼죠? 그러면 이 방에서 지금 내 방은 어디냐면 D 드라이브에 있어요. 그죠?
예.
D에 내 방.
예.
이거죠? 그럼 이놈을, 이건 다운로드예요?
예.
D
예.
생겼죠? 이거 이제 보기를 이제 이 화면을 안 봐서 그런데 여기 보기 큰 아이콘 보기 하니까 네, 생겼죠? 네. 자요. 자, 이게 엄마를 가득 차고 있으니까 뒷배경을 또 못 보겠어요. 그래서 얘를 줄이는 건 요거예요. 그쵸? 여기 내 컴퓨터 누르시고 D 드라이브에 내 방이 있어요, 이제.
두 번째.
이렇게 생겼죠? 근데 요걸 두 개 겹쳐지니까 잘 안 보여. 그래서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이렇게 하니까 엄마를 딱 나눠주네요. 그죠? 요건 다운로드예요. 요게 눌러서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니까 뭐가 생겨요? 내 방에도 똑같은 게 하나 생기죠? 생겼죠? 네. 자, 다시 한번 이해가 잘 안 되시죠? <laughs> 조금 덜 돼요? 다시 한 번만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기 방에 있는 거 있죠? 자기 방에 얘를 선택하시고 선택을 한쪽만 눌러세요. 키보드에 delete 키 눌러보세요.
선생님, 왜 저는 이게 없어요?
그럼 yes. 응?
이걸로 옮겨서.
아니요, 잠깐만요. 선택하시고 얘를 delete 키. 그럼 삭제, 아이고. 그럼 삭제하겠습니까? Yes 하면 없어지죠?
아, 그림이 아니라 그래서.
얘를 누르고 눌러봐요. 선택을 하고 이게 선택이에요. Delete 키 누르고 그러면 얘가 물어봐요. 지우겠습니까? Yes. Y 누르세요. 없어지죠. 예. 지우는 건 이렇게 간단해요.
음.
무조건 delete 키만 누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삭제가 돼요. 근데 얘가 그냥 삭제도 안 시켜요. 아주 뭐라고 물어봐요? 지울 테니까 지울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Yes. 얘 한 가지밖에 몰라서 그래요. 예 하니까 어떻게 돼요? 지워졌죠. 자, 이쪽에 있는 놈 다운로드 다시 얘를 선택하고 끌어다가 이걸 drag and drop이라고 얘기해요. 끌어다가 내가 필요한 위치에다 놓으면은요, 이게 바로 복사가 하나 되는 거예요. 복사. 그럼 두 개가 생겼죠. 하나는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거는 그대로 있고요. 이쪽은 뭐가 있어요? 내 폴더에 있는데 또 하나 있는 거죠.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이 배경화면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때는 얘를 어떻게 해줘요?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거를 이제는 지워버려야죠. 그쵸? 그럼 다운로드 폴더에 있는 배경화면이 없어졌죠. 이렇게 관리해 쓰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왜 이렇게 되냐면 엄마가 기본이 전부 어디에 있다고요? C에 있죠. C. C가 전부 엄마예요. 그 중에 엄마 방은 윈도우라는 게 엄마 방이에요. 그 나머지도 전부 다 누가 관리하는 거예요? 엄마가 관리하는 게 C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있는 모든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면 어디다 갖다 놓겠어요? 얘가 알아서 D 드라이브에 내 이름이라는 폴더에 갖다 놔줬으면 좋겠는데 이 인터넷이라는 놈의 다운로드라는 기능은 이 주소를 뭐밖에 몰라요? 다운로드라는 이름밖에 몰라요. 그래서 어디다 놓겠어요? 여기다 놓죠. 여기다가.
여기 무슨 방? 다운로드라는 방에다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른 사람이 만약에 내 컴퓨터를 썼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도 여기 이렇게 쫙 나오겠죠? 계속. 그쵸? 근데 그러면 혹시라도 이 이름 섞이면 내가 민폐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줘요? 얼른 내 드라이브에다가 가져오는 거죠. 내 기억장치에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다운로드에 있는 것은 어떻게 주면 돼요? 지워셔야지. 그래야 남한테 피해 안 주는 거잖아요. 이게 컴퓨터 관리에 쓰시는 방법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쉽게 더 설명을 해볼게요. 내가 스마트폰을 연결했다. 그러면 스마트폰에 뭐가 있어요? 카메라라는 폴더가 사진이라 그랬죠. 그럼 요 놈을 딱 선택해가지고 스마트폰에 카메라라는 폴더 속에 넣으면은 복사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이제 이해되시죠? 그럼 진짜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여러분 스마트폰 연결해 주세요. 스마트폰 연결해 주시고 그 암호를 풀면 뭐가 생기나요? 허용하라고 그래야 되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닫아야 되겠죠. 이놈은. 이놈이 지금 스마트폰 폴더예요. 여러분과 한번 허용해 보세요. 자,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를 닫으세요. 아니, 이거는 자기 거니까 놔두시고 요거를 여기 요거 이제 얘를 자기 스마트폰 나오죠?
네, 지웠어요. 아, 요거, 아,
잠깐만요.
네.
요거를 잠깐만 요 놈을 이제 옆으로 살짝 비껴놓고 그래야 내가 요 내 컴퓨터를 찾을 수 있으니까, 그죠? 딱 놓으시고 이제 자기 스마트폰을 띵 여는 거죠. 자, 거기에 DCIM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카메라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열어보세요. DCIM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열게요. SD카드로. 더블 클릭.
요거는 지우고요.
네, 더블 클릭. DCIM에 여기 있죠? 더블 클릭. 카메라 더블 클릭. 네, 이게 사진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자, 요거를 눌러가지고 띡 여기다 놓으면은요, 끌어다가 놔보세요. 요걸 선택해가지고 띡 끌어다 여기다 놔보세요. 마우스로. 그러면 복사가 됐죠? 맨 끝으로 내려가 보세요. 아마 있을 거예요. 쭉 내려보면은 이 그림이 있나 확인만 해보세요.